안녕하세요 여러분. 토마토 오랜만에 한 토마토가 열렸네요. 여기 토마토 지금 농사일 보러 왔거든요. 여기가 그냥 하우스 아닌데 하우스에 지금 저, 저희가 뭘 보관하고 있는데 여기 꼭 조금 빈 공간이라서 지금 뭘 내가 내, 내 나무 심은 거예요. 지금 토마토인데 지금 익었어요. 한번 따볼까요? 이거 하나, 두 개. 어이씨, 한 손에서 안 따지네. 어우, 나도 안 따지네 잘. 한 손 따라겠더니 아이고, 아우, 두 개 따네요. 두 개. 이쪽에는 작아서 없고 이쪽에 있네. 이거 방울토마토 생겼네. 방울토마토인가 봐 이게. 세 개, 세 개 땄나요? 또 볼까요? 여기도 있네. 여기도 토마토가 있는데 이것은 조금 이건 상했네요. 토마토가. 토마토가 상해가지고 이것은 여긴 토마토가 없네요. 세 개 수확했네. 세 개. 토마토가 지금 애들 또 물을 한번 줘볼까요? 세 개, 세 개 수확하고 물을 한번 줘볼게요. 제가 애들도 내가 일주일 만에 오야니까 지금 제가 여기 회사 다녀가지고 물이 없거든요. 물 못 주거든요. 평소에 도랭이로 물 줄게. 이렇게 물 많이 주는 게 그냥 여기도 위에도 여기도 애들 물을, 물을 줘야지 커요. 야는 좀, 좀 컸어요 여기. 어이, 이게 좋네 이렇게. 오늘 토마토를 갖고 왔는데 키가 약간 좀 컸어요. 키가 이만큼 컸네 옛날에. 야는, 야는 키가 조그만 하고 조금 열렸고. 지금 좀, 이건 좀 빨간 거 있는데 이건 아직 안, 안 익었어요. 오늘 토마토 이거 세 개 수확했네. 이거 조금 세 개 좀 상한 것 같기도 두 개는 괜찮네. 그래도 이게 이게 토마토 키우는 것도 또 재밌네요. 여러분들 또 나중에 또 토마토 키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